어디를 앞으로 할지를 선택을 하는 거예요. 여기로 앞으로 할지, 여기로 앞으로 할지. 네, 그래서 저는 여기를 앞으로 자동차 한번 눈도 만들어주고요. 그리고 앞에 엔진 있는 쪽에 눈도 이렇게 만들어주고, 그리고 웃는 눈. 이거는 이제 재료로 다양하게 꾸며주는 거예요. 빵빵 자동차 눈. 네. 이제 뒷부분, 옆부분은 이제 창문도 한번 만들어 줄게요. 재료들은 이제 손으로 한 번씩 만져가면서 아이들이 똑같은 모양이 아니라 다양하게 자기가 생각하는 이제 미니 자동차를 만들어 보는 거예요. 자, 창문도 이렇게 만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도 창문도 창문 앞 옆에 양쪽으로 있죠? 그래서 이렇게 창문도 만들어 주시고, 네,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뒷부분은 젤리를 잘라서도 할 수 있고요. 아니면 이렇게 꿈틀꿈틀 모양을 이렇게 붙여도 뒷부분을 나타낼 수 있어요. 자, 여기 윗부분도 네, 이렇게 부분도 나타낼 수도 있고요. 종류가 다양하면 다양할수록 더 많은 부분을 나타낼 수 있으니까요. 다양한 재료 준비가 아주 중요하겠죠. 자, 이렇게 웃는 자동차가 완성되었어요. 자, 이렇게 자동차는 우리가 처음에 만들어 본 것처럼 이제 창문도 있고 이렇게 바퀴도 있고, 그리고 여기 앞에 라이트도 있고, 여기 트렁크에 어떤 물건을 담고 어디로 갈지.